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불길에 휩싸여서 고통스럽게 숨져간 어제 사고는 불법과 비리, 무책임으로 얼룩진 우리 사회의 부끄러운 자화상이었습니다. 불이 났다고 외친 신고 녹음 전화를 통해서 화재 발생에서부터 소방차 출동까지를 다시 정리해봤습니다. 성장경 기자입니다.
경찰은 열두 시 반에 불을 처음 봤다고 말했던 건물주 박재천 씨가 진술을 번복했고 현장에 있던 교사 등 십여 명이 한 시 이십 분쯤 불이 난 걸 봤다고 밝혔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분이 흘러 한 시 사십일 분 오산소방서에 최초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휴대폰입니다.
네, 씨랜드요. 예, 예.
숨가쁜 목소리가 잇따랐습니다.
불났거든요, 예, 전에? 씨랜드, 씨랜드요. 네, 빨리 좀 주세요. 예, 지금 차 나갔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이 어때요? 네? 빨리요, 수요일이에요. 예.
위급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씨랜드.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침착하시고. 여보세요? 네.
신고한 지 이십 분 지난 새벽 두 시쯤 서신파견소 소방차 한 대가 허겁지겁 달려왔지만 겨우 삼 분 만에 물을 다 써버렸습니다. 이어 십 분 뒤 좁은 산길을 헤치고 소방대 본진이 도착했지만 불은 이미 건물 전체를 집어삼킨 뒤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성장경입니다.